크림아, 거기서 뭐해? 비 오는데. 크림아, 오래간만에 밖에 나와서 좋아? 크림이, 크림이 여기 봐봐. 뭐해 거기서? 크림아, 예쁜 크림이, 거기서 뭐해 크림이? 응? 크림아, 크림아, 우리 예쁜 크림이 뭐해? 왜, 왜, 왜 또 도망가? 이상한 녀석이네. 이상한 녀석이네. 왜 도망가? 치즈? 치즈는 뭐해 거기서 비 오는데? 얘는 또 왜 도망가? 치즈야! 또 왜 도망가? 이상한 녀석이네. 또 밥 먹으려고. 우리 치, 우리 치즈 또 밥 먹으려고. 밥 먹어. 괜찮아? 밥 먹어. 이거 맛있어라. 이거 맛있어라. 치즈야. 응, 치즈야. 왜, 왜 또 도망가? 이상한 녀석들이네. 응, 왜 도망가? 치즈 뭐해? 그냥 쉬는 거야? 응? 그냥 쉬는 거야, 치즈야? 응, 예뻐라, 우리 치즈. 치즈. 치즈 또 가서 밥 먹으려고 하는 거지, 지금. 또 치즈 가서 밥 먹으려고 그런 거지, 지금, 지금. 많이 먹어. 많이 먹어, 치즈. 응, 왜? 응. 꼬리를 부르르르르르. 꼬리를 부르르르르. 그 의미는 좋다라는 의미라고 알고 있는데, 치즈야. 좋아서 그런 거지? 치즈야.
오늘의 주인공은 치즈입니다. 치즈야. 치즈는 이제까지 주인공 돼본 적 한 번도 없지, 치즈야. 어이구, 이뻐라, 우리 치즈. 응, 치즈야. 치즈 맨날 주인공 돼본 적 한 번도 없지. 치즈야. 크림이네, 크림이. 치즈. 또 밥 먹으려고. 우리 치즈 또 밥 먹으려고. 그치? 맛있게 먹어. 먹어. 우리 치즈 먹어. 많이 먹어, 많이 먹어. 어이구, 예뻐라. 밥도 잘 먹네, 우리 치즈는. 응? 치즈야. 밥 먹어. 이제 우리 치즈의 하루는 이걸로 끝!